네, 2024년 갑진년 새해를 맞아서 MS투데이가 준비한 신년대담. 이번 시간에는 김진호 춘천시의회 의장 모시고 춘천의 주요 현안과 발전 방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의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벌써 푸른 용의 해가 밝았고요. 또 2월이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 독자분들께는 올해 처음 인사드리니까요. 한번 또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춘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춘천시의회 의장 김진호입니다. 먼저 지난 한 해 춘천시의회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와 성원에 고개 숙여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갑진년 새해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시민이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지난해에는 춘천시가 강원특별자치도 수부도시가 된 첫 해였습니다. 주민들에게도 많은 의미가 있고 의회 차원에서도 어떤 성과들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2023년 돌아보시면 어떤 것들이 좀 기억에 남으실까요?
우선 강원특별자치도가 된 것을 정말 춘천시민 강원특별자치도민으로서 우선 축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한 해 시민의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춘천시의회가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쳐왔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은 민생 안정을 기반을 둔 예산안 심사를 하여 시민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5분 자유 발언과 시정 질문 등을 통해 시정 전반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개진하였습니다. 한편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GTX-B 춘천 연장 촉구안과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 제한 법률 철회 건의 등도 하였으며 복지시설 위문, 연탄봉사, 적십자비 등 나눔을 실천으로 따뜻한 춘천을 만드는 데도 적극 동참을 춘천시의회에서 하였습니다. 또한 노인회, 이통장연합회, 주민자치회, 어린이집, 유치원 등 시민단체, 사회단체와 간담회도 어느 때보다 많이 개최하여 시민의 의견을 청취하여 정책에 반영되도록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양강댐이 건설된 지 지난 50년이 지났습니다. 댐 건설로 인해 지역의 경쟁력은 떨어지고 주민들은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음에도 댐 수익의 지역 환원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댐으로 인한 초과 이익을 부족한 지방 재정으로 충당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국 시군협의체를 지난 11월 27일 구성도 하였습니다.
짧은 1년이었는데 지역 발전, 주민 삶의 질을 위해서 숨가쁜 시간들을 좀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네.
모든 의원님들이 함께 하셨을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바탕에는 좀 지방자치 시대가 이제는 좀 더 본격화되는 거에도 영향이 있었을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지난해 춘천시의회도 인사권이 독립이 됐고 전문 인력이 도입되는 새로운 해를 시작하셨죠. 네, 이에 따른 성과라든가 변화가 좀 있을까요?
예. 지방자치법이 전부 개정 시행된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의회 사무국 직원에 대한 인사권이 시장으로부터 분리 자체적으로 채용 승진, 전보 인사가 실시 중에 있습니다.
네.
정책지원관 제도 도입으로 의원 정수의 2분의 1 까지 정책지원관 채용이 가능해져 우리 춘천시의회에서 현재 8명의 지원관을 채용, 의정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조직 구성권은 아직 집행부가 가지고 있어 반쪽짜리 인사권 독립에 불과합니다. 날로 전문화 복잡화되고 있는 지방자치 현실을 감안할 때 지방자치입법기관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조직 구성권까지 의회에 집행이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제 11대 춘천시의회도 중반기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올해에는 또 어떤 주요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제11대 춘천시의회가 닷을 올린 지 3년 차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 행복과 지역 발전이라는 목표를 위해 더 열심히 의정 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시민의 눈과 귀가 되어 춘천시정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합리적인 견제와 감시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는 한편 주요 현안에 대해서는 집행부와 함께 고민하며 초당적으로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흔히 현장에 답이 있다고 합니다. 춘천시의회 23명 의원 모두는 민생 현장을 수시로 방문하여 시민의 작은 목소리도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발로 뛰는 의정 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또한 공부하고 연구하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연구단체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의원 및 직원 역량 교육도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는 22대 국회의원 선거도 치러집니다. 의장님께서도 선출직이시니까 그 당시 얼마나 힘들고 또 간절한지는 더 잘 아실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춘천 발전을 위해서 저마다의 공약을 내고 계시는데 후보가 아닌 의장님, 민의를 대변하는 의장님의 입장에서 춘천 발전을 위해서는 당면 사항들이 어떤 게 있다고 좀 생각이 드실까요?
중요한 것은 일자리, 교육, 복지, 환경 문제 등 어느 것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뽑는다면은 춘천은 관광산업의 활성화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춘천은 관광산업과 관련이 높은 음식, 숙박업 사업체 및 종사자 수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관광 활성화 여부가 지역 경제 활성화와 직결이 돼 있다고 봅니다. 춘천은 산과 호수라는 천혜의 관광 자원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이를 활용한 콘텐츠의 개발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우리 춘천시에서도 산과 호수, 여기에 스토리텔링을 더한 춘천 관광 콘텐츠를 개발해 단순한 관광지 위주 여행에 벗어나 춘천만의 관광 상품을 개발한다면 더 많은 관광객이 춘천을 찾아오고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의장님, 춘천시의회 의원들의 의정비가 12% 정도 인상되는 걸로 결정이 됐지요.
그렇죠.
네, 당연히 현실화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분들도 계셨고요. 또 겸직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인상 요즘에 너무 경기가 어려워서 아직은 좀 시기적으로 이르다라는 의견들도 있으셨거든요.
예.
네, 그에 따른 요인, 인상 요인은 무엇이 있었고 또 인상이 될 경우에 어떠한 효과들이 더 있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예. 지난 12월 시행령이 개정돼서 2003년 이후 20년 만에 기초의회 의원에 대한 의정활동비가 월 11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네.
의정비 인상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지방의원은 겸직이 가능하고 또 자질과 역량부터 키워야 한다는 이유 등으로 일부 반대 여론이 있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 5년여간 의정활동을 해보니 겸직을 하면서 의정활동을 수행하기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동료 의원들이 가사 걱정 없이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시민을 위해서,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자질과 역량을 갖춘 지역의 우수 인재들이 더 많은 지방의원에 도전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 의정활동비 인상에 대한 주민 여론조사를 했는데 과반이 넘는 시민들께서 150만 원으로 인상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공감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끝으로 또 춘천 시민들께 하실 말씀이 있다면 인사와 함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춘천 시민 여러분, 갑진년 새해에도 저를 포함한 춘천시 의원들은 시민 행복만 바라보며 춘천시의 밝은 미래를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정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해에도 춘천시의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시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춘천 시민의 삶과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길 또 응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년대담 이번 시간에는 김진호 춘천시의회 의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